아, 이참에 나온 김에 그냥 아예 그쪽으로 가버릴까? 두꺼비인가 무엇인가 거기?
아, 위치 안다고 했지.
어.
그러든가.
오케이, 갑시다.
괜히 그 무당벌레랑 싸워갖고.
개 깝쳐 앞으로 깝치면 안 되겠다. 무당벌레. 잠깐만 지도 좀 볼게. 이쪽으로 쭉 가면 되나? 어, 이쪽으로 나 따라오면 돼. 이쪽으로.
어, 버섯이다. 버섯 캐가야지. 도시락.
어, 점토다.
오, 캐가. 뭐야, 뭐야, 뭐야.
뭐 소리 나는데? 뭔 소리야? 어, 아이씨, 야, 진드기, 씨, 아이씨.
아이씨.
아, 이거 파는 도구 필요하구나. 이게 아니라. 주소, 주소, 주소.
줍줍줍줍. 여기까지 날라가, 무슨, 씨.
응? 잠깐만. 지도. 이쪽으로. 아, 아닌데?
네?
잠깐만. 이렇게. 이쪽으로. 어, 전기 소리가, 아, 저기 기계구나. 따라오시지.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. 점프.
알겠다, 골룸.
응? 이쪽, 이쪽.
길 안내하는 사람 아닌가요?
아, 아니, 오이. <laughs>
<laughs> 나 그거 근데 용어 다 까먹었어.
네.
얼마 전에 봤는데. 어디 문으로 뭐 들어간다 했던가?
검은 문.
아, 그랬나?
응? 아니, 그냥 말한 건데.
아,
<laughs> 이쪽으로 오시죠.
무슨, 무슨 다리 같은 거 있고,
다리? 네?
무슨 소 같은 게 뭐 끌고 막,
소 같은 게 끌고?
아, 소가 아니라 뭐 덩치 큰,
아, 그 검은 문 맞을 거야, 검은 문. 그 걔네 아이센가드였던가? 어, 거미줄이다.
어? 거미줄이 있다는 뜻은
<laughs> 몸빵 고고.
안 싸워도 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바로 앞에 있는데요?
아, 바로 앞에 있네요?
<laughs> 고, 고. 2대1이야, 2대1. 무서워하지 마.
그래, 나에겐 믿음직한 친구가 있잖아.
잘한다, 잘한다. 어떻게 친다.
어딨어?
어, 이 친구 어디 갔어? <laughs>
아, 내가 주손목이라서 잘 안 보여.
이게 몸빵이 세구나. 아, 창으로는 데미지가 많이 안 나오네.
오! 나 방금 너 때린 것 같아. 잡았다.
그렇지. 네.
뭐, 아이씨, 저것들.
어, 뭐야, 소리가. 아, 일단 무시하고 갑시다. 뭐, 이 소리 도대체 뭐야? 가끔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?
뭐, 똑까똑까 소리?
어어.
몰라.
잠깐만. 진드기 꿀이라도 먹어야겠다.
갑시다.
진딧물꿀 아니야?
어, 진딧물걸.
진드기 꿀가 되게 해로울 것 같은데?
아, 여기 거기다. 꺾어, 꺾어. 여기 그 가스 있던 지역이야. 어, 이쪽 방향이 있다고 했거든. 어, 점토. 줍줍. 됐나? 창 들고. 왜 물이 있는지 모르겠다면 이쪽 방향이거든?
눕히니깐
어, 야, 점토 또 있다. 다시 창 들고.
이걸로 이제 만리장성을 쌓자.
<laughs> 그럼 지도 좀 볼게. 이거, 어, 뭐야? 뭐야?
뭘,
아, 저 뒤에, 뒤에, 뒤에.
어디?
눈 빛나고 있다. 아, 애벌레다. 저거 잡자, 없잖아.
아, 아까 걔.
응, 응.
쟤 물 있어서 못 건너오는데? 확실히 내가 딜이 세네 이게.
그니까.
너도 빨리 이거 하나 만들어. 너 애벌레 검인가 뭐 빨리 만들어.
아, 어, 잠깐만. 재료. 잠깐, 먹었나 봐야겠다. 대가리.
어, 나도 봐야겠다.
어, 집에 가면 만들 수 있겠다.
아, 집에 가면.
어, 잠깐만, 위치 한 번 더 확인할게. 대각선 위에 있죠. 방향 좀 잡게. 어, 이쪽 방향. 있잖아. 아, 점토 많다, 야, 여기. 어? 야, 후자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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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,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어, 뭐야? 물방개 같은, 물방개 유충 같은 건가?
저거 뭐야, 저거. 어, 야, 이 물속에 많은데? 어, 깜짝이야, 씨. 뒤 뭐가 <laughs> 날개짓 하면서 따라와.
모르겠고 일단 점토 캔다.
온다, 온다, 온다. 후자 뒤에, 뒤에, 뒤에 온다.
점토만 먹고 갈게요.
물벼룩이래, 물벼룩, 물벼룩.
아, 물벼룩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주법이잖아.
잡았어. 이제 고기밖에 안 주나? 물벼룩 고기.
어, 유인용 미끼?
아, 이거 얘로 뭐 유인할 수 있나 보다.
유인용.
음?
아저씨들만 하는 거.
아직, 아주.
근데 난 정작 그 오인용 뭐 본 적 없어 제대로.
아, 나도. 들어보기만 했지.
이 근처거든? 지금.
그 인터넷 초창기, 그 엽기토끼, 졸라맨.
아, 야, 특히.
졸라맨은 다 봤다.
그치. 아, 진드기가?
졸라 봐봐.
잠깐만. 어, 뭐야, 이거. 야, 이거다, 이거다, 보잖아.
어, 두꺼비는?
이거 뭐.
어, 뭐야 이거? 보거스 아니야?
아, 여기 있네, 여기. 이거 깃발, 깃발 여기 있다. 찾았어.
아, 아 애가 두꺼비.
어, 밧줄이랑 클로버 잎 하나 필요해. 후장이 혹시 갖고 있니?
밧줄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
잠깐, 밧줄은 내가 만들 수 있나 볼게. 진짜. 아, 밧줄도 못 만드네. 식물 섬유.
밧줄이 뭐뭐 필요하더라?
식물 섬유 3개.
어, 금방 캐겠네. 클로버잎 몇 개?
잠깐만. 두 개였던 것 같은데?
어, 클로버잎은 됐어. 식물섬유 4개? 하나, 둘, 셋.
잠깐만. 진짜. 어, 식물 섬유도 끝났어. 저쪽으로, 저쪽으로. 지금은.
아, 그럼 내가 클로버잎만 채우면 되는구나.
어, 어.
<clears throat>
아, 이렇게 안 올라가죠?
오, 됐다. 그냥 내가 다 해버렸네.
아, 그래? 이것도 표시해놔야겠다.
아예 안 올라가죠, 이 방을.
그니까. 아이씨, 아이씨. 존망 진짜. 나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?
올라, <clears throat>
올라왔어?
아니. 못 올라가나 봐, 원래. 반대쪽으로 올라가 볼까? 여긴 뭐, 디딜 곳이 없는데?
잠깐만.
아, 여기로 올라오면 되네, 반대쪽으로.
어디로 갔어?
반대쪽 팔.
아, 오케이, 오케이.